스포츠 탐구원 젠틀맨입니다. 매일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본글은 초안입니다. 최종 분석과 조합은 정보방에서 나눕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라치오 리그 팔 위. 나쁜 흐름을 끊었습니다. 십일월 달 마지막 무실점 승리를 선물해준 살레르니타나전에서 사명으로 깔끔하게 승리했다. 하지만 살레르니타나의 꼴찌라는 순위와 이번 경기가 열 경기 만에 무실점 승리라는 것을 감안하면 중위권 이상의 팀과 상대할 때는 언제든지 실점 확률이 존재합니다. 이번 경기 역시 난타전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패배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득점으로 유명한 라치오지만 이번에는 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에서는 득점과 실점 모두 좋은 쪽으로 바뀝니다. 이십팔 득 십육 실, 하지만 상위 네 팀을 상대로 일 무 삼 패의 네 경기 십 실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마음에 걸립니다. 속칭 강약약강의 형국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는 스물네 경기 여덟 골 사 도움을 기록한 페드로마저 결장하는 터라 공격이 답답하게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골 아래로 가닥을 잡으면 좋을 듯합니다. 실점 확률도 존재합니다. 십 위권 이상의 팀들 중 실점률이 삼십구 점으로 공동 일 위입니다. 아체르비가 결장하는 빈도가 길어지는 가운데 대체자 파트리크 역시 수비형 미드필더를 겸하는 만큼 전진성이 강해 수비 불안을 완전히 해결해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마침 상대도 닥공팀 아탈란타. 다실점이 굉장히 유력한 상황입니다. 아탈란타 비씨 리그 사 위. 일방적으로 밀리지는 않지만 최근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무득점 경기가 두 경기입니다. 한 경기가 최고의 수비력을 자랑하는 인터밀란인 것은 감안하더라도 아탈란타 명성에는 걸맞지 않는 기록입니다. 하지만 원정 무패 기록은 아직 유효하며 전술적 유연성으로 이 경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윗선의 힘이 상당합니다. 하지만 이탈자가 제법 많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한 주전 공격수 자파타 부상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세 골을 기록한 무리엘이 빠른 공격 전개를 이어가는 형태로 메우고 있기는 합니다. 이로 인해 이선 자원들의 파괴력을 극대화하지만 최근 다섯 경기 영 골 영 도움을 기록한 일리치치, 최근 다섯 경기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한 말리노브스키가 결장할 예정입니다. 무득점에 그치지는 않겠으나 최근 세 경기에서 무득점 경기가 두 경기였음을 감안하면 확실히 화력 감소가 눈에 띕니다. 그래도 다득점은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강해진 앞문만큼 뒷문이 쉽게 무너집니다. 원정에서는 경기당 한 골 실점으로 경기당 일 점 오 골 실점인 홈경기보다 실점률이 좋습니다. 원정에서는 홈에 비해 공격 시작점이 낮은 것이 도움이 되는 듯합니다. 그래도 수비 뒷공간 문제가 원정에서 해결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유사한 기조를 사용하는 라치오와의 대전이니 멀티 실점 이상을 내줄 위기를 쉽게 넘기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전달합니다. 두 팀의 이름을 보자마자 난타전을 상상했을 것입니다. 역시 오버가 유력합니다. 하지만 전술적 유연성에서 아탈란타가 우위에 서 있다고 봅니다. 원정에서 약간 내려서는 모양새가 원정 수비와 원정 무패에 도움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격 depth도 줄었으므로 이번에도 이런 플랜을 가지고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전술적 역량을 바탕으로 아탈란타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아탈란타 승과 오버가 가장 유력한 선택지입니다.